안녕하세요. 서울대교구 성미술 담당 신철 바오로 신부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아 로마의 성 마르첼리노와 베드로 카타콤베에 있는 예수님과 하혈하는 여인 벽화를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타콤베는 기원전 1세기부터 4세기경까지 로마의 서민층의 공동무덤으로 사용하기 위해 좁은 통로로 이루어진 지하 묘지입니다. 거주 목적이 아니라 주로 지하 묘지로 사용되었고 죽은 이를 위한 예식이나 기도를 드렸던 곳입니다. 그 크기나 숫자가 얼마나 많은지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인데 로마 부근 언덕에만 50여 개가 발견되었고 발견된 카타콤베의 연장 길이만 해도 1000km에 가까울 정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 마르첼리노와 베드로 카타콤베만 하더라도 서기 100년에서 200년 사이에 만들어진 것인데요. 크기가 18,000평방미터의 깊이가 16m나 되고 3세기에 이르러서는 15,000개 이상의 지하 매장지와 수천 개의 지상 매장지가 있었던 것으로 추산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로마 제국의 박해 시기에는 그리스도교인들의 피신처 역할을 하기도 했고 비밀리에 모여 순교자의 무덤에서 미사를 드리기에 적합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카타콤베 안에 프레스코화나 다양한 방식으로 그려진 그리스도교 미술이 많이 남게 된 이유입니다. 성 마르첼리노와 베드로 카타콤베에도 다양한 성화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원래 성 마르첼리노는 로마의 사제이고 베드로는 마귀를 쫓아내는 구마사였습니다. 이들은 303년부터 304년경 그리스도교가 박해를 받던 시기에 순교하였습니다. 이 카타콤베는 두 성인을 위한 성당뿐 아니라 313년 그리스도교를 로마 제국의 국교로 공인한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자신의 어머니인 성녀 헬레나를 위해 만든 영묘 등과 함께 고고학 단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성화 하혈하는 여인은 로마인 복장의 한 남자의 옷 끝자락을 한 여인이 잡고 있는 단순한 모습입니다. 당시 그리스도교 신자라면 단숨에 내용을 알아차릴 수 있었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저 이 무덤의 주인과 연관된 평범한 그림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 성화에서는 성경의 내용과는 조금 다르게 제자들이나 군중은 없고 예수님과 하혈하는 여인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오른손을 내밀며 무언가 말씀하시는 모양새지만 왼손으로는 옷을 이렇게 반대로 잡아당기면서 여인이 옷자락을 잡은 것이 당신께서 본래 하시려는 뜻이 아니었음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눈빛과 표정에서 안쓰럽고 다정한 모습이 드러나는 것으로 보아 그 여인에 대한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반대로 여인은 무릎을 꿇고 애원하는 눈길로 예수님을 올려다보며 옷 끝에 한 가닥만을 손끝으로 조심스럽게 잡고 있습니다. 성화는 백색의 하얀 옷을 통해 예수님의 거룩하심을 표현했다면 붉은색의 옷을 입은 여인의 모습 안에서 하혈하는 여인임을 예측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손길에서 시작되어 여인의 옷을 통해 땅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붉은색 흐름의 변화를 통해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된 박해와 순교로 죽음을 맞이한 성 마르첼리노와 베드로, 그리고 오늘 복음에 나오는 하혈하는 여인에게 공통점이 있다면 바로 용기일 것입니다. 주님께 다가가 한 가닥의 믿음만이라도 붙잡기 위해 손을 뻗는 용기만 낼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뿌리치지 않으시고 오히려 넘치는 은혜로 우리에게 보답해 주실 것입니다.